Z세대가 뽑은 올해의 리더, 그 결과가 나왔죠. 채용 플랫폼 캐치가 구직자와 직장인 삼천칠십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에서 이재용 이 지지율 오십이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죠. 단순 일 위가 아니라 과반을 넘겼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그리고 이 결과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이천이십이 년 조사에 이어 다시 한번 최고 리더로 선택됐습니다. Z세대가 뽑은 존경하는 리더라는 점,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왜 하필 이재용일까요? 재벌 총수, 대기업 총수라는 이미지는 Z세대와 거리가 멀다고들 말해왔죠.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변화의 신호로 봐야 합니다. 이 선택의 이유부터 보죠. Z세대가 이재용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전문성 실력이었습니다. 비율로 보면 삼십구 퍼센트 가장 높았죠. 그 다음은 명확한 목표와 비전 제시, 경청과 커뮤니케이션, 구성원 지지와 성장 지원이었습니다. 이 항목들 전부 감성적인 이미지가 아니라 일하는 방식과 연결돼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Z세대는 착한 리더를 뽑지 않았다는 겁니다. 친근한 리더, 젊은 리더, 도 아닙니다. 잘하는 리더, 그리고 방향을 보여주는 리더를 선택했죠. 이게 핵심입니다. 이재용이라는 인물의 리더십을 돌아보면 최근 몇 년간 메시지는 꽤 일관됐죠. 기술, 미래, 인재, 그리고 인공지능. 삼성 내부에서도 기술 경쟁력 회복과 장기 전략을 강조해왔고 외부적으로도 방향성은 분명했습니다. Z세대가 그걸 읽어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순위 전체를 보면 더 흥미롭습니다. 이재용 다음으로 정의선 이 구 퍼센트로 이 위에 올랐고 최태원 이 칠 퍼센트로 삼 위를 유지했죠. 김승연 은 십 위에서 사 위로 크게 올랐고 최수연 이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연령이나 배경보다 서사와 성과가 기준이 됐다는 겁니다. 재벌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무엇을 하고 있는가, 어디로 가려 하는가가 더 중요해진 거죠. 특히 이번 조사에서 처음 순위권에 들어온 인물도 있습니다. 정기선입니다. 취임 이후 미래 산업과 조직 변화에 대한 행보가 Z세대에게 긍정적으로 평가됐다는 분석이 나왔죠. 이건 Z세대가 리더를 현재 진행형으로 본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흐름은 취업시장 키워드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천이십오 년 취업시장 키워드 일 위는 인공지능 채용 활성화였죠. 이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이어 쉬었음 비중 증가, 중고신입 선호, 주 사 점 오 일제 논의, 인공지능발 구조조정, 이공계 인재 육성, 블루칼라 관심 증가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 키워드들을 한 문장으로 묶으면 이렇습니다. Z세대는 더 이상 평생 직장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대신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조직, 배울 수 있는 환경, 방향이 분명한 리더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재용이라는 선택이 나온 겁니다. 이 선택이 단순한 인기투표가 아니라 능력 중심의 기준 변화라고 보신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앞으로 이 흐름은 어디로 갈까요?
첫째, 리더 평가 기준은 더 냉정해질 겁니다. 말보다 결과, 이미지보다 구조, 나이보다 방향이 중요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Z세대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보여주지 못하면 바로 외면합니다. 둘째, 기업 리더십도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감성 마케팅이나 내부용 메시지로는 부족합니다. 기술과 전략 그리고 일관성이 요구됩니다. 이번 조사 결과는 그 기준이 이미 현장에 내려왔다는 신호로 볼 수 있죠. 셋째, 취업 시장과 조직 문화도 영향을 받을 겁니다. 인공지능 채용이 늘어나고 중고 신입이 선호되는 환경에서는 리더의 판단과 방향 설정이 더 중요해집니다. 조직이 흔들릴수록 리더십은 더 또렷해야 합니다. 정리해보죠. Z세대가 이재용을 선택한 이유는 재벌이어서도 아니고 이미지 때문도 아닙니다. 잘할 것 같아서 그리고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건 개인에 대한 평가이자 동시에 한국 기업 리더십에 대한 하나의 기준 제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 결과 Z세대의 현실적인 선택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아직 기대가 반영된 평가라고 보십니까? 앞으로 리더는 무엇으로 평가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 그냥 넘기기엔 아깝다고 느끼셨다면 구독으로 함께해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큰 힘이 됩니다.